안녕하세요. 5학년 친구들. 자신 있고 신나게 만점을 받는 자신만만 국어의 박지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랑 공부할 내용은요, 바로 7단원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7단원은요, 제목이 낱말의 뜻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7단원 공부하는 동안, 자, 낱말이 가지고 있는 뜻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국어사전도 좀 열심히 찾아보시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은요, 교과서 개념 찾기 하는 날입니다. 7단원 공부하는 데 필요한 중요 개념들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선 첫 번째 개념은 뭔가요? 낱말의 뜻을 짐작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어. 자, 여러분들 낱말의 뜻을 찾기 위한 가장, 가장 손쉽고도 편한 방법 뭐예요? 검색이지, 검색. 그치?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이라든지 아니면 전자사전을 통해서 검색하는 것이 좀 일반화되어 있지만 옛날에 선생님 어렸을 때는 얘들아 다 종이사전 찾았어요. 이따만큼 두꺼운 국어사전 집에 하나씩 다 가지고 있고요. 그거 맨날 이렇게 넘겨보면서 국어사전에서 낱말뜻 찾고 했는데 물론 영어 단어도 당연히 이따만한 영어사전에서 찾았죠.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종이로 된 사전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없는 사람도 있더라고. 다 있는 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은요, 여러분들 보면서 아, 그 옛날 국어사전 이렇게 넘기고 영어사전 넘기면서 찾던 때가 아, 그때만의 또 장점이 있는데 좀 아쉽다. 그때가 그립다. 이런 생각도 가끔은 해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국어사전 가지고 있다면 선생님은요, 그걸 훨씬 더 권장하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국어사전 집에서 이렇게 재우지 말고, 잠재우지 마 얘들아. 늘 옆에다 끼고 책 읽을 때, 그 다음 누군가랑 대화할 때 모르는 낱말이 나온다. 그럼 어떻게 해요? 기억해뒀다가 국어사전 찾아서 그 낱말의 뜻 자꾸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낱말의 뜻을 알게 되잖아. 그러면 국어를 잘할 것이요. 가깝게는 국어를 잘할 것이요. 더 크게는 여러분들 모든 그 학문의 기반이 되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하고 의사소통, 대화를 나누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렇다면 낱말의 뜻을 파악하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사전을 찾아보는 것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꼭 사전을 찾아보지 않더라도 낱말의 뜻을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자, 어디 안에서? 글 안에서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은 무엇이냐? 우선 첫 번째, 내가 모르는 낱말이 딱 있잖아. 그럼 그 낱말의 앞뒤의 문장이나 낱말을 살펴보는 겁니다. 내가 모르는 낱말을 기준으로 해서 자, 앞뒤의 무엇을? 문장이나 자, 낱말을 살펴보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 왜냐하면 글이라는 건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에 부분하고 뒷부분하고 연결되는 의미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자, 앞뒤에 문장 그리고 앞뒤에 낱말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몰랐던 낱말의 뜻을 대강 어느 정도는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비슷하거나 반대되는 뜻의 낱말을 넣어봅니다. 자, 비슷한 뜻 혹은 반대되는 뜻의 낱말. 이것도 자, 정확하게 그 낱말의 뜻을 우리 무슨 국어사전 찾듯이 찾아낼 수는 없다 할지라도 이런 뜻이 아닐까 한번 집어넣어보고 혹시 이런 뜻의 반대가 되는 낱말이 아닐까 하고 집어넣어보면 이렇게 보니까 비슷하게 말이 되네. 아니면 반대되는 뜻의 낱말을 집어넣었을 때는 왜, 아, 이게 반대되는 뜻이라면 그렇다면 이런 뜻이겠구나 하면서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런 식으로 비슷한 뜻, 반대되는 뜻의 낱말을 넣어보는 것도 낱말의 뜻을 짐작할 수 있는 방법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낱말이 사용된 예를 떠올려 봅니다 라고 했어요. 자, 낱말이 사용된 예. 그 낱말이 가지고 있는 뜻이 있기 때문에 비슷비슷한 상황에서 다 사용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낱말이 사용된 예를 쭉 보시면 자, 다 비슷한 상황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 비슷한 상황을 통해서 아, 이 낱말은 이런 뜻으로 짐작해 볼 수 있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어때요? 짐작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낱말의 뜻을 짐작하는 방법, 꼭 국어사전을 찾지 않더라도 글 속에서 가능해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내가 모르는 낱말 기준으로 앞뒤에 문장이나 낱말 살펴보시고 비슷한 뜻의 낱말 넣어보거나 반대되는 뜻의 낱말을 넣어보고요. 아니면 그런 낱말이 사용된 예가 무엇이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비슷한 상황 짐작해보면서 그 낱말의 뜻을 짐작해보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 첫 번째 개념이 우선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찌감치 와이맨 출동시켜 놓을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이 첫 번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머릿속에 좀 입력을 시켜둬야만 그 다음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알겠지? 자, 어떻게 짐작하는지 방법 꼭 챙겨두세요. 그럼 이제 얘들아, 우리가 교과서 속 제시되는 예를 통해서 한번 확인하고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아이들에게라는 편지글을 배우게 될 거예요. 이 아이들에게를 읽고 파란색으로 쓴 낱말의 뜻을 짐작하는 방법. 자, 파란색. 파란색인데 너희들은 아마 파란색으로 안 보이고 빨간색으로 보일 거야. 이거 내 눈이 잘못된 건가? <laughs> 아니에요, 얘들아. 약간의 기기에 의한 색깔의 차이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이 지금 보이기로는 빨간색으로 보여지는 혹은 주황색으로 보여지는 이 낱말을 보시면 되는데요. 나는 4년간 강목을 골똘히 봤다. 자, 어떻게 봤대? 골똘히 봤대. 자, 우리가 책을 볼 때 뭐 집중해서 본다? 아니면 뭐 열심히 본다? 꼼꼼하게 본다? 이런 말들은 주로 쓰는데 골똘히 본다 이런 말은 잘 안 쓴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골똘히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이제 의문을 가져봤어. 그런데 자, 글 안에서도 충분히 짐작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한번 글을 통해서 짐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두어 번 빠짐없이 읽었지만 이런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은 넘어가서 찾아야 되겠다. 자, 그럼 우선 여러분들 여기다가 밑줄 쳐두세요. 두어 번 빠짐없이 읽었지만. 그러니까 하나의 책을 두어 번 빠짐없이 읽었다. 얼마나 열심히 집중해서 읽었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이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낱말의 뜻을 짐작할 수 있는 앞뒤 문장이나 낱말. 자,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요. 자, 나는 4년간, 선생님 이 부분을 놓쳤구나. 자, 나는 4년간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나는 4년간. 얘들아, 여러분들 책 하나 그냥 심하게는 몇 시간 안에도 한 번에 딱 읽어내버리죠. 그런 다음 거들떠도 안 보는 경우 되게 많지. 그치? 책은 일회용이 아닌데 여러분들 그렇게 일회용처럼 책을 읽는 사람들이 간혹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요, 강목이라는 책을 4년간 봤고, 자, 봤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4년간 봤다. 그것도 어떻게? 두어 번 빠짐없이 봤다. 자, 이렇게 내가 모르는 낱말을 기준으로 두고 앞뒤의 내용을 읽어보니 골똘히 봤다라는 게 어떤 뜻인지 대강 짐작이 되죠. 아, 그만큼 열심히 봤다라는 거구나. 그만큼 집중해서 봤다라는 거구나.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낱말의 뜻을 짐작할 수 있는 앞뒤 문장이나 낱말 보니까 4년간 봤다, 빠짐없이, 두어 번 빠짐없이 이런 말이 있었어. 자, 비슷한 낱말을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열심히 봤다. 집중하여 봤다. 말 돼요, 안 돼요? 상황을 보니 말 되죠. 그쵸? 자, 우리 이게 사용될 수 있는, 이 낱말이 사용될 수 있는 그 예를 한번 문장으로 떠올려 보는데, 선생님께서 부르시는 줄도 모르고 골똘히 책을 읽고 있었다. 이렇게 말해보면 비슷한 상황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왜냐하면 이 낱말의 뜻을 짐작한 이 열심히 집중하여 라는 것이 자, 골똘이의 뜻으로 알맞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국어사전을 찾아보지 않아도 이렇게 앞뒤 문장 낱말 보고 비슷한 말 넣어서 한번 다시 연결해 보고, 자, 어떤 상황에서 쓰일 수 있는지 한번 예를 떠올려 보고 하면, 아, 그렇다면 바로 이런 뜻이라고 짐작해 볼 수 있는 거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낱말의 뜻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됐어요? 자, 교과서 속 예를 통해서 살펴봤고요. 이제 이어서 두 번째 개념 가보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 개념. 낱말의 뜻을 짐작하며 글 읽기. 자, 이제 우리 낱말의 뜻을 짐작하는 방법 배웠어. 자, 이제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낱말의 뜻을 짐작하면서 글을 읽어야 될 텐데 그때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 우선 뜻을 모르거나 어려운 낱말의 뜻을 짐작하며 글을 읽어요. 자, 뜻을 모르는 낱말, 어려운 낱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낱말의 뜻을 자, 어떻게 하면서 짐작하며 글을 읽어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 얘들아, 두 번째, 뜻을 모르거나 어려운 낱말의 뜻을 국어사전에서 찾아 확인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낱말의 뜻을 어디에서? 국어사전에서 찾아 확인을 해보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는 짐작만 해봤지만 이제 그 낱말의 뜻을 국어사전에서 정확하게 찾아보라는 거죠. 그런 다음 이제 짐작한 낱말의 뜻과 국어사전에서 찾은 뜻을 자, 이제 어떻게 해보는 거예요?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 글을 읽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사전을 옆에다 딱 챙겨놓고 보통 글을 읽거나 하진 않잖아. 그치? 그리고 중간중간 모르는 낱말이 있다고 해서 계속 사전을 찾으면 글을 읽는 흐름이 깨지죠. 그쵸? 그러니까 글을 읽을 때는요, 여러분들 잘 모르거나 어려운 낱말의 뜻, 아, 이런 뜻이겠구나 짐작을 하면서 글을 읽어요. 그런 다음, 자, 아, 이 뜻이 내가 짐작한 것이 맞나? 한번 국어사전에서 찾아서 확인을 해보는 거죠. 정확한 뜻을. 자, 그런 다음 내가 짐작했던 뜻과 국어사전에서 찾은 그 정확한 뜻이 서로 얼만큼 비슷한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내가 잘 짐작했는지 비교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낱말을 이해하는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혹시 잘못 이해했던 낱말이라면 국어사전에서 찾은 정확한 뜻을 본 다음에 아, 이 낱말은 이런 뜻이었구나. 어쩐지 내가 이걸 잘못 이해해서 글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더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여러분들이 낱말의 뜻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파악하고 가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와 관련한 교과서 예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오도록 할게요. 자, 낱말의 뜻을 짐작하며 꿈을 나르는 책 아주머니라는 글을 읽어보도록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배울 글이에요. 꿈을 나르는 책 아주머니, 재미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 한 부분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난 아니다. 난 꿈쩍도 않고 앉아 책 나부랭이나 보는 것엔 관심이 없다. 라크가 하는 학교놀이도 재미없다. 나는요, 라크의 동생입니다. 라크는 나의 누나예요. 근데요, 라크는 책 읽기도 되게 좋아하고요. 공부도 되게 좋아하고요. 그래서 학교놀이도 좋아해요. 근데 자, 난 아니다라고 했잖아. 난 아닌 거야. 난 책에도 관심이 없고 공부도 관심 없고 여기 봐봐, 학교놀이 이런 것도 재미없대. 나는 책 나부랭이나 보는 것엔 관심이 없대. 자, 나는 아니다, 관심 없다. 이런 표현을 통해서 책을, 자, 책 나부랭이라고 표현한 이 나부랭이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 여러분들이 짐작을 해보는 건데, 만약에 책을 좋아하는 아이라면 책 나부랭이라는 표현은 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 아유, 그 한낱 책 따위 나는 관심이 없다. 이렇게 좀 책을 좋지 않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 관심이 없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정확하게 힌트를 얻을 수 있었을 텐데 바로 이 나부랭이라는 낱말은요, 어떤 것을 낮추어 함부로 대할 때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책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책을 함부로 대하는 말을 쓰는 거죠. 만약에 라크처럼 책을 좋아하는 아이라면 아마 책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길 겁니다. 근데 나는 책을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런 마음이 없는 거지. 그래서 책 나부랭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렇게 함부로 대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뜻을 짐작해보고 또 정확한 뜻 국어사전에서 찾으면 자, 마지막으로 뭐 해보라고요? 비교도 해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세 번째 개념 가보도록 합니다. 세 번째 개념은요, 매체를 활용하여 올바르게 대화하는 방법이야. 자, 매체를 활용한다라고 했는데 이 매체라고 한다면 얘들아, 여러분들과 함께 보게 될 상황에서 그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런 게 바로 매체야. 문자 메시지. 그 다음 여러분들 이거 되게 많이 하는데 요즘에 게시판에 어떤 글을 올리고요. 그리고 그 게시판에 댓글 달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모두 뭐예요? 매체를 활용한 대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화하는 건 직접적인 대화잖아. 근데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인터넷 채팅방에서 대화를 하고 뭐 여러분들 그 또 전화로, 그러니까 휴대전화로 할 수 있는 그 대화방이 있죠. 그런 데서 대화하고 또 게시판에 댓글 달고 이런 게 모두가 뭐라는 거야? 매체를 활용하는 거라는 거야. 자, 그런데 이런 매체를 활용할 때는요, 우리가 직접 사람을 만나서 대화할 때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좀 더 그 주의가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대화해야 되는지 올바르게 대화하는 방법 챙겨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내용을 정확하게 씁니다. 자, 내용을 어떻게 쓴다? 정확하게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정확하게 쓰지 않으면 뭐가 생길 수도 있다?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너무 단순화된 인터넷 용어는 쓰지 않습니다. 자, 너무 단순화된 인터넷 용어들이 있어요. 그죠? 인터넷 용어는 자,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매체를 활용한 대화를 많이 하는 세대야. 그치? 선생님은 어렸을 때부터 이런 매체를 활용해서 대화하지 않았거든. 이제 이미 큰 다음에 했거든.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어렸을 때부터 이 매체를 활용해서 대화를 한 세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인터넷 용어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이 인터넷 용어를 좀 지나치게 쓰는 거지. 지나치게 인터넷뿐만이 아니라 생활 속에도 쓰는 거고 자꾸 인터넷 용어로 대화하려고 하는 거고. 근데 인터넷 용어는요, 단순화된 표현들이 많거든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얘들아, 컴퓨터상에서 우리가 뭔가 문자를 쳐서 내용을 전달한다고 해봐.
빨리 해야 되잖아. 그치? 내가 상대방한테 이만큼 생각하고 있는 내용을 말하는 것처럼 다 풀어서 말하면 전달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빨리 간단하게 말하기 위해서 인터넷 용어는 자꾸 단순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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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순화됩니다. 그리고 줄이고 줄이고 줄인 표현들을 쓰죠. 근데 그거를 너무 지나치게 쓰다 보면 제대로 말하고자 하는 바가 전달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단순화된 인터넷 용어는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읽는 이가 상황과 분위기를 파악하기 어려움으로 더욱 배려하며 대화합니다. 자, 뭐가 필요해? 더욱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자, 여기 지금 보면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든가 뭐 게시판, 뭐 인터넷에 댓글 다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얘들아 뭐 휴대전화라든지 아니면 컴퓨터라든지 이런 기계를 이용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상대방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떤 처지에 있는지 어때요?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에 대한 배려가 필요한 거고, 그래서 훨씬 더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직접 만나서 대화할 때보다도 더 세심하게 배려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매체를 활용해서 올바르게 대화하려면 자, 내용을 정확하게 써야 되고요. 너무 단순화된 인터넷 용어는 쓰지 않는 것이 좋고요. 상대를 더욱 배려하는 자세 필요하고요. 자, 여기다도 선생님이 와이맨 출동시킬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또 많이 이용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들아 특히나 좀 잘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와 관련한 예, 어떻게 전하면 잘못 전해지는지 교과서 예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친구가 이제 문자를 3명의 친구에게 보냈어요. 똑똑똑 어젯밤에 한숨도 못 잤어. 이런 문자 내용을 3명의 친구에게 보낸 거야. 그랬더니 첫 번째 친구는 누가 왔는데? 뭐하고 놀았어? 이렇게 답장이 왔고요. 두 번째 친구는 뭐야, 수수께끼냐? 너 장난하자는 거지? 이런 반응이 왔고요. 세 번째 친구는요. 어제 계속 비가 오더라. 나도 못 잤어. 이런 반응이었어요. 셋 다 다른 문자 보냈니? 아니야, 얘들아. 셋 다 똑같은 문자를 동일하게 보냈는데 답장이 이렇게 다르게 온 거야. 즉, 다 다르게 상황을 해석했다라는 거죠. 그거는 얘들아, 보낸 사람의 <laughs> 문제야. 이걸 보낸 친구가 지금 이 똑똑똑 어젯밤에 한숨도 못 잔 상황에 대해서 너무 간단하게 표현했어요. 그죠? 너무 간단하게 표현하고 그 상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이 없으니까 다 다른 상상을 하는 거지. 그치? 이렇게 내용을 정확하게 쓰지 않고 지나치게 줄여서 간단하게 표현하면은요. 어때요? 상대방이 잘 알 수가 없어요. 상대에 대한 배려를 했다면 좀 더 자세하게 썼어야죠. 이 친구의 얘기는 뭐냐면요. 어젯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밖에서 똑, 똑, 똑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헉, 뭔 소리지? 계속 나는 거야. 똑, 똑, 똑. 무서워서 벌벌벌 떨다가 확인하러 나갔습니다. 나갔더니 뭐야? 수돗물을 덜 잠궈서 거기서 물이 똑, 똑, 똑 떨어지고 있었던 거야. 아유, 그것도 모르고 그냥 무서워가지고 덜덜 떨다가 못 잤다는 그 얘기를 친구들한테 보냈더니 이렇게 다 다르게 이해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체를 활용해서 말하고자 하는 말을 전달할 때는 아까 배웠던 것처럼 그렇게 정확하게 표현하고 너무 단순화되게 표현하지 않고 상대를 배려하는 자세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자, 이 예를 보니까 훨씬 더 잘 이해가 되죠? 자, 이제 마지막 개념 보도록 하자. 마지막 개념. 자, 네 번째. 읽은 글에 대하여 매체를 활용하여 의견 나누기. 자, 여러분들이 글을 읽고 나서 매체를 활용해서 의견을 나눠볼 수 있어요. 물론 글을 한 편 같이 읽고 주변에 친구들이 같이 있다면 혹은 뭐 여러분들 뭐 책 읽기 모임 이런 게 있으면 같이 뭐 모여서 얘기를 해볼 수도 있지만 꼭 그렇게 친구들 직접 만나지 않더라도 얘들아 매체 안에서 의견을 나눠볼 수도 있다라는 거야. 자, 그때 얘들아 우선 첫 번째 낱말의 뜻과 내용을 파악하며 이야기를 읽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로는 이야기를 읽어야만 의견을 나눌 수 있잖아. 이야기를 읽는데 당연히 어떻게 읽어야 돼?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배우고 있는 낱말의 뜻을 파악하고 글의 내용을 파악하면서 그렇게 읽어야 되겠죠. 이건 아주 기본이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상적인 장면을 표현해 봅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상적인 장면 표현하기. 선생님은 이렇게만 쓸게요. 인상적인 장면 표현하기. 그런데 얘들아, 이렇게 인상적인 장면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거야. 뭐 말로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 뭐 그림으로 표현해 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걸 내가 시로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고 등등 여러 방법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표현하고 싶은 방법을 골라서 하면 되는 거겠고, 사람마다 같은 이야기를 읽어도 인상적이다라고 생각하는 장면은 모두 다르겠죠. 그렇죠? 그 장면이 왜 인상적인지도 말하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더 좋겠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이야기의 주제를 정하고 매체를 통하여 의견을 나눕니다. 자, 뭘 정해야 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이야기의 주제가 필요해. 자, 그럼 이제 주제가 정해졌다라고 했을 때 매체를 통해서 의견 나누면 되겠죠. 물론 그냥 모여서 의견을 나눠도 되겠지만 지금 우리가 보는 건 매체를 활용해서 의견을 나눠보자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이제 뭐 게시판 같은 거 열어서 이 글을 읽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면서 서로 의견을 나눠볼 수 있도록 뭐 그런 자리를 마련해 보면 좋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에 해당하는 교과서 예를 이제 마무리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네 꿈은 뭐이가 라는 글도 배우게 될 거예요. 이 글을 읽고 나서 이제 매체를 활용해서 의견을 나눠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매체가 이렇게 좀 잘려서 <laughs> 표현이 됐지만 이런 매체들의 자, 뭐 하는 거야? 의견을 이렇게 댓글로 쭉 올리는 거지. 자, 이 여자친구는요, 이분은 나라를 되찾기 위하여 비행사가 되셨어. 이분이 한 일에 대하여 친구들과 이야기해볼까라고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해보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자, 이 남자친구는 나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열정을 본받고 싶어. 이것에 대하여 친구들과 이야기해보고 싶어. 라고 하면서 이제 무슨 얘기들을 다른 친구들과 하고 싶은지 의견을 나눠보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실제로 해보도록 하세요. 여러분들 아마 각자 반에 뭐 이런 홈페이지, 자기 반만의 홈페이지 혹은 뭐 학교 홈페이지, 요즘엔 이런 것들이 다 잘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거기서 자, 같이 글을 읽고 그 글에 대해서 의견을 나눠보는 공간 꼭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오늘 7단원의 개념 찾기였습니다.